저희 서울에서 티켓도 없이 내려왔어요. 네. 네.
앞에서 하시려고요?
네.
와, 진짜 좋은데요? 예, 여섯 차니까. 예.
서울에서 여기까지 왔다.
네.
혼자 오게.
네.
일단 KTX
일도 때려치고 왔어요.
와.
반차 쏘 왔어요.
1, 2차전도 가셨어요?
네, 1, 2차전도 갔습니다. 예, 예, 예. 전 취소 티켓 해가지고 왔어요. 네.
아, 부럽다.
기아 팬인 거예요?
네.
멋있습니다.
7차전까지 가자 그래.
네. 아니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아,
아.
이 집은 오늘 한 번으로 족하는
아, 왔다, 왔다, 왔다.
아래 말 씻지 마, 제발.
제발. 너무, 가슴 너무 떨리는데요?
어떡해.
어떡해.
내가 뛸 것도 아니고.
내가 선수도 아니고.
아, 제발.
얘들 얼마 뜰까?
와.
아, 마지막이다, 마지막.
기아 화이팅!
화이팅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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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근데 물 비린내가 왜 이렇게 나?
여기 하천이 있어가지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신규 입장이시죠?
네.
네, 입장하실게요.
그거 혹시 못 봤나요?
오늘 전부 다 소진이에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티켓 안쪽에서 봐.
오! 멋있다. 오, 타투. 와. 오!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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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성보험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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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삼성골 왜 우리한테?
비 온다. 좋죠. 크림 닭강정, 크림 새우. 근데 비가 온다. 비가 와버려. 최강 삼성!
장난치지 마! 장난치지 마! 예! 나이스! 황찬호!
정우야 가자!
가자! 와! 기아방찬호! 기아방찬호! 승리를 위해 다 이거는 방찬호! 김도영 홈런! 가자!
지구를 지켜라!
아, 지구를 지켜라!
네.
도영아! 한 번만 쳐줘야! 김도영! 김도영! 야! 아이고야! 나이스! 기아! 기아요. 조심히 가세요. 화이팅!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
2024년 기아 타이거즈의 통합 우승도 축하드립니다.
화이팅! 최강기아.
고생하셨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재밌었습니다. 조심하세요.